아, 근데 밴시가 저런 느낌인 것도 처음 알았네. 당해보니까.
세 번째 테마를 시작한다. 아, 이번엔 조금 어렵다. 모션 센서 유령의 움직임, EMF, 정신 25%.
쉬워요, 쉬워.
쉬움.
쉬운데 이번에?
아이고, 아이고, 아직도
개쉬움.
그게
파스모포비아를 모르노.
모르겠.
그게 제일 어려워. 그 살아남기. 죽음으로부터 살아남기.
살아남기 뜨면 사실상 못한다고 봐야 돼.
안 사냥할게 안 죽고 다.
다 들어가야 되니까. 솔직히 살아남을 순 있는데 다 같이 들어가야 되는 게, 아, 비 오네?
근데 한 번 깰 수 있던 게 아까 맞은 너 아니었어? 그 식탁 뺑뺑이 돌 때?
어.
지하일 수도 있다. 아, 이 맵은 쉽지.
아, 이 맵은 이제 너무 쉬워. 이 맵,
차고 있습니까?
뭐
바로 켰어. 불 바로 켰어.
나이스, 나이스.
바뀌었어요? 굿자.
저랑 같이 지하. 어? 여기 소리 났어. 어? 어? 막 떨고 물 떨고.
어, 소리 들리.
아, 야, 나가자. 폴터가이스트야.
어, 불 꺼지려고 그런다.
열어.
나 그럼 바로 한번 해볼까?
아, 해봐, 해봐.
여기 3.3.
아, 일단 나 뼈 좀.
어?
바로 한번 해볼게.
불 꺼줄게.
Give us a sign. 오, 들렸다.
어, 들렸어.
들렸.
Get in. 아이템 좀 여기 확실하네.
어, 2단계.
여기 아주 난리 났는데?
그니까 아, 너무 쉬운데?
아, 이거 니 모르고 초보 단계로 한 거 아니야?
아니, 악몽이에요. 가서 화면 깨진 거 보고 오든가.
알았어, 알았어. 아,
어, 발작 소리.
형이 부신 거 아니야?
아이고, 얘들아, 부두인형이다.
배고파가지고. 그냥 좋지.
거기 맞고. 자, 다 깔자, 다 깔자.
사운드 센서 깔 필요도 없잖아.
어?
사운드 센서 필요 없잖아, 깔 필요.
뭐 아예 없진 않지. 유령방이 언제 바뀔지 또 모르니까.
유령방 어디지? 화장실이지?
네.
난 모션 센서 제가 챙겼어요.
보트 깔았습니까?
이제 깔려고.
그런 거 같은데.
야,
그 소금 가져온 사람?
난 안 가져왔디.
난 없어. 야, 소금 가져와봐. 나 이거 부두인형 한번 찌르게.
나 이거 나 이거 온도계 좀 다 갖다 버린다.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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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.
나 손 다 가져올게.
안 하고 있어. 나 지금 부두인형 하고 싶어, 오늘. 오씨!
어,
어?
어, 뭐야? 공격인데?
시작됐다, 시작됐다.
시작됐다.
나 죽었어.
야, 왜 이렇게 빨리 시작돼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, 야, 마진형만 본다. 아이고, 아이고, 나한테 왔다, 이 새끼.
<laughs> 아, 밖에 있는데.
아이고.
형 앉아서 돌아, 앉아서.
아, 앉아서 돌았는데 죽었는데?
아직 안 죽었잖아.
아, 죽었어.
어, 꽤 빠른데?
아직 거실에 있어. 아직 거실에 있어.
아, 뭐야.
지하로 내려갔고.
아 씨발. 형 솔직히 말해. 형 심장 찔렀지. 어?
야, 씨발.
<laughs>
야, 씨발. 진짜로. 마우스 좌클릭하려는 거 뭐 실수로 우클릭했는데 심장 찔렸다.
아 씨발.
아, 진짜, 씨발. 아,
아니 시체 앞에 저주인형이 떨어져 있어.
어, 아니, 나는 이게 확률이.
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. 끝났어.
아, 얘 지하실에 있어, 지금. 지하실.
아직 안 끝났어. 아직 안 끝났어.
지하실에, 지하실. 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
어, 끝났어. 끝났어, 끝났어.
나갈게.
아니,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, 이러면.
아닌데?
아, 이제 이게.
아닌데? 안 끝난데?
아니야, 문 열렸어.
야, 전구 깼어, 전구 깼어.
아, 얘 폴터가이스트 같은데? 너무 건드린다.
전구 깨졌어. 아, 형, 아, 씨발.
아, 왠지 존나 빨리 시작됐다 했어.
아, 그래, 나 그래서 데몬인 줄 알았어.
말이 안 돼.
아니야, 부두 인형이 이거 침이 15개인가 있는데, 씨발, 한 번에 심장 찌르지 누가 알았겠냐.
뭘,
야, 제철 너 죽었어?
아, 시작하자마자 죽었어.
아, 좆됐네 이거.
아니, 형, 아, 말을 상의를 합시오.
아니, 일부러 누른 게 아니라니까. 형도.
아니 내가 하지 말라 했잖아.
아, 그러니까 왜 누르냐고요, 부두실사 자체를, 그러니까.
아니, 부두 인형을 들고 있었는데 내가 카메라인 줄 알고 카메라 우클릭을 눌러야 되는데 부두술사로 누르고
야,
아,
우클릭을 했다고.
야 새끼야.
그건 어쩔 수 없지.
아, 실수야. 그냥 명백한. 이거는 트롤이 아니고 이럴 수도 있잖아.
아, 형 때문에 매번 우리가 복귀를 못합니다.
매번은 아니잖아.
교황청.
아휴, 아이템 이렇게 많은데 <laughs> 써보지도 못하고 다 죽었노.
아, 또 교황님한테 잔소리 한 소리 듣게 생겼네.
아휴,
씨발.
어, 일단은 모아보자.
이거 부활 없냐?
자, 일단은 뭐였지? 주파수.
어, 일단 주파수 된 게 그래도 이득이야. 아, 야, 내 생각에는 폴터가이스트가 유력해서 폴터가이스트부터 먼저 좀 찾아볼래?
주파수 하나로 찾는 게 어디냐.
손자국이랑 writing부터?
근데 저거 심장 지르는 거랑 상관없이 지금 들어가도 돼?
어, 지금은 상관없지 이제. 헌팅 끝났으니까.
네. 그다음에 나를 못 찾았음.
네, 일단 좀
아, 얘가 아까부터 좀 그게 심해. 물건 던지거나 약간 떨어뜨리거나 이런 게 좀 유독 심하거든, 초반부터.
그치.
근데 일단 우리 정신력이 아직도 25가 안 깨졌잖아.
어,
우리 둘 죽었으니까 둘은 빵으로 될 거란 말이야.
어.
음.
그러니까 정신력 아직 높은 거야, 너네 둘 다.
그래. 이거 할만해, 둘이서.
그치, 뭐 게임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.
어, 꽤 높은 거야, 지금.
아니, 이게 말이 되나? 실, 와.
근데 달리기가 좀 빠르지 않았나?
빨랐어.
어, 고스오브, 고스오브, 고스오브.
어, 빨랐어, 좀.
어, 고스트오브야?
어.
어, 다 했네.
어?
다 탔네.
그러면 벌써 매어 요괴 원령이네.
또 미믹스?
아, 또 시작.
아, 근데 이번엔 진짜야.
미믹 뭐냐?
Mimic.
주파수 추정기가 포함이 되기는 해.
어, 문 닫혔다. 아, 지금 보면 되는데.
아, 야. 근데 mimic일 수도 있겠다.
왜?
왜냐면 나머지 애들이 특징 중에 달리기랑 관련된 특징이 없거든?
음, 음,
근데 mimic은 남의 특징을 한 개 가져온다는 특징을 갖고 있단 말이야.
음.
그래서 뭐 Revenant나 이런 애들 특징을 가져왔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해.
그치. 고스트 오브는 가짜니까 얘 풀어버리면은 아, 레버런트는 그래도 아니다.
어.
아, 얘 그렇게 빨랐어? 난 그렇게 빠른 것 같지 않던데.
아니, 아니, 그거는 관련 없어. 여기에 있는 거랑은. 그냥 아무나 하나 가져오는 거야. 그 귀신 특징은.
아, 특징만 가져온 거라고?
야, 그래도,
증거가 아니라?
어.
야, 형이 죽기 전에 유령 사진 찍었다.
어, 그래도 밥값은 했네요.
나이스.
아니, 똥값, 똥 싼 거.
아휴, 진짜, 씨.
똥값, 똥값은 했네.
똥값으로 두 명 목숨을 앗아가긴 했는데.
아니, 어떻게 이렇게 우클릭이 눌린, 아니, 우클릭이 눌린 것도 레전드인데, 이 와중에 심장을 바로 찌른 것도 레전드네. 와,
아, 그 와중에 고급 손전등 갖고 뒤졌어. 아.
씨, 이보다 더 트롤 하려고 해도 못하겠다, 씨.
아, 근데 발자국 그게 그 태우 형을 쫓아갈 때는 이미 나 지나치고 가속도가 붙었을 수도 있어.
근데 가속도 초기화야, 초기화.
아, 아,
다음 사람으로 넘어갈 때. 한 사람도 코너 돌 때마다 초기화야. 얼굴 한 번씩 안 볼 때마다.
아, 너무 어렵다.
일단은
아니, 어렵기보단 형이 똥 싸서 지금 어려워진 거잖아.
근데 아,
아이고,
근데 일단 좀 속도는 그러니까 좀 속도를 빼면은 야, 씨발, 매운가?
아니 그니까 잠깐만. 내 말 들어봐.
어,
일단 전구가 깨졌고요.
어,
나를 못 찾았고.
어.
아, 또 뭐가 있었지?
아까 물건 던졌잖아.
물건 던지는 거. 그리고 나는 그렇게 빠르게 안 느꼈거든?
음.
그래?
음.
나도 그렇게 빠르게 안 느꼈어.
근데 아니요.
나도.
근데 그건
음.
근데,
제3자가 정확하게 뭐냐? 난 유령 상태로 봤는데 태우 형 죽을 때 좀 빨랐어.
근데 그리고 다가오는 속도도 속도인데 그 발소리 간격을 들어야 돼.
아니, 나는 내가 유령 상태로 봤잖아 계속 태우 형 죽을 때.
어.
어.
근데 그냥 보통 유령보다 빠르긴 했어.
음.
아, 그래?
어, 그래? 난 그렇게 차이점이 안 느껴지던데?
빨랐어요. 보통 유령급은 아니었어요 일단.
아, 일단 내가 손을 떨어서 내가 느려가지고 자꾸 어려버릴 까느라고.
근데 만약에 고스트 오브랑 주파수 측정기라고 했을 때 매우 요게 원형이잖아. 만약에.
어.
그럼 만약에 그 중에는 뭐라고 생각해?
그냥 그나마 메어가 유력하긴 하지. 전등 부순 것 때문에. 어차피 셋 다 속도랑 관계가 없잖아 그냥.
아, 아 전구 깨면 매워요?
아, 얘가 불을 켜면은
아 100%는 아닌데
잘 부셔.
어,
어 잘 부숴. 100%는 아니야 그것도.
얘가 어두운 데서 그거 하니까. 아, 근데 메어 맞는 거 같아.
근데 그니까 메어 아니면 mimic이에요 지금.
내가 찍고 나가?
아, mimic은 아니야. 메어야. 문 바로 닫아. 맞췄어, 이거. 이거 형이 트롤했지만 그래도 쉬었.
왜 mimic일 수도 있잖아.
그러니까 또, 또 쭉 하는 거예요?
아이고, 또 속냐, 제철아.
또 트롤 하는 거예요?
그러면 정신력 29% 미만 해?
네.
안에 캐비넷 있나?
있어, 있어.
있어?
그 차고방.
거기 왼쪽 차고방에 있어.
야, 그럼 같이 태시가 같이 들어가 있을래?
근데 야 기다려봐. 가서 그 차고방 물건 있나 확인하고 올게.
아, 안 해?
어, 캐비닛에 물건 있는 건가?
근데 너네가 못 열잖아.
아 잠깐만 캐비닛 없는데?
아, 캐비넷 없네.
아, 그래?
아 이거 없는 아 이 맵 그거다. 없는 거다 숨을 데.
아예 없나? 아, 맞아.
아 이거 여기 지하실도 없어.
이 맵, 맞아.
지하실에 숨을 데 없어.
이 맵 없었던 것 같다. 그래서 그때 막 그 거실 문 닫고 유리로 보면서 하자 뭐 이런 얘기 했었던 것 같은데. 그럼 찍고 나가야겠다, 여기는.
없어, 없어. 없어.
여기는 정신력 안 되겠다.
그냥 찍고 나가야겠다.
아, mimic인가? 메어인가?
아, 알아서 찍으세요.
아이고, 얘들아 또 속냐? mimic한테? 메어야 그냥.
난 매요.
님아, 나 메어 할게. 나는 전구 한 비로.
오케이. 나 그럼 다 눌렀지?
무조건 메어야. 어.
갑니다. 게아림.
mimic한테 또 속냐, 얘들아. 아이고, 아이고, 이 멍청한 놈.
나 mimic 찍었다.
근데 나도 mimic 찍었어.
아이고, 아이고.
얘들아, 사실 날 구라야.
난 진짜 mimic 찍었어.
제철이 또 속는다, 아이고.
씨.
원령?
원령은 뭐지?
얼령이야?
그 양초 끄는 애. 우리가 양초를 켜보지도 않아가지고 끄는지도 몰랐네.
와.
원령이 속도랑 관계가 있나? 그냥 가속도 붙은 거였나 그럼?
아니면 그냥 우리가 속도를 잘 몰랐을 수도 있고. 두 명은 또 뭐 똑같았다니까.
아이고, 내 트롤로 인해서 두 번째 판 실패.
야, 근데 220.